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Wine and Dine 강의를 맡게 된 장지호입니다. 우리가 와인 하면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할 수 있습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즐겁게 마시는 술이다, 또는 뭔가 문화적인 정취가 곁들여져 있는 유산이다, 이렇게 다양한 생각들을 할 수 있는데, 이번 한 학기 동안 여러분들이 Wine and Dine 이 시간을 통해서 와인을 좀 더 재미있게 마시고 또 제대로 마시는 방법을 우리가 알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시간은 레드 와인입니다. 와인 하면 대부분 레드 와인을 생각하시겠죠. 레드 와인 중에서 품종, 즉 레드 와인을 만드는 포도 품종에 대해서 알아보는 건데요. 첫 시간은 피노 누아라는 포도 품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와인을 마시면 그냥 마시면 되지 뭘 이렇게 알아야 되는 게 많은지 골치가 지끈지끈 아플 겁니다. 물론 뭐 종류에 상관없이 자기가 좋아하는 와인을 찾아서 마시면 되는 거죠. 그런데 와인이 그렇게 쉬운 술은 아닙니다. 즉, 와인은 그냥 그 자체로 술만으로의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 있다는 뜻입니다. 자, 와인을 우리가 어떻게 선택하느냐? 선택할 때 제1번은 역시 무엇으로 와인을 만들었느냐, 그 와인을 어떤 포도 품종으로 만들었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와인의 맛과 향을 좌우하는 것은 바로 그 와인을 만든 포도의 품종에 따라서 좌우됩니다. 자, 우리가 그냥 와인을 마시면 된다 하는 의견들도 많지만은 이 와인의 품종을 구별할 수 있어야지, 아, 이 와인이 어떤 맛을 갖고 있겠구나, 혹은 어떤 향이 나겠구나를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고, 자기가 마셔보지 않은 와인도 그 와인의 포도 품종만 봐도 벌써 아, 이 와인은 어떤 스타일이구나, 그래서 나와 잘 맞겠구나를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우리 뭐 좀 재미난 얘기는 하지만은 돼지고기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고깃집 가서 고기를 먹는데 어떤 날은 삼겹살을 먹기도 하고, 어떤 날은 목살을 먹기도 하고, 어떤 날은 항정살을 먹기도 하죠. 자, 이렇게 돼지고기도 이렇게 여러 가지 부위에 따라서 맛이 다르죠. 그 맛을 여러분들께서는 이미 먹어봤기 때문에 선택할 수 있는 겁니다. 한 번도 돼지고기의 목살이라든지 항정살을 안 먹어본 사람은 이 돼지고기 부위를 선택하기가 매우 어렵겠죠. 맛을 구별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나 자주 이 돼지고기를 먹어본 사람은 삼겹살, 목살, 항정살을 구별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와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와인도 어떤 품종에 따라서 그 와인이 어떤 맛을 갖고 있는지, 어떤 향이 나는지가 확연하게 구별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은 와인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일지라도 이번 학기 동안 포도의 품종, 그 다음에 지역별 특성, 또는 향의 어떤 향을 맡는 방법, 이런 것들을 알아가면 와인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아주 재미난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한번 첫 번째 포도 품종인 피노누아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피노누아 이름도 멋있죠? 피노누아. 처음 들어보신 분도 있고 많이 들어보신 분도 있을 겁니다. 자, 레드 와인 포도 품종 첫 번째 시간 피노누아입니다. 자, 피노누아라는 포도 품종은 과연 어떤 특징을 갖고 있을까요? 첫 번째, 그 포도 품종으로 만든 피노누아 포도 품종으로 만든 와인의 향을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향을 맡았을 때 그 와인에서 체리향 또는 라즈베리, 딸기, 카시스, 장미 이런 향이 처음으로 맡게 되면 그 포도 품종은 피노누아인 경우입니다. 자, 체리, 라즈베리, 딸기, 카시스, 장미 이런 향들은 우리가 어쩌면 평소에 흔히 맡아볼 본 경험도 있고 아니면 생소하게 처음 맡아보는 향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향을 맡고 와인을 습득하는 훈련은 이제 앞으로 다음 시간과 다다음 시간에 계속 반복해서 여러분들과 제가 해 나갈 텐데, 자, 이런 향들에 대한 기억은 어떻게 하냐면 카시스, 예를 들어서 카시스 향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들 중에서 카시스라는 과실의 향을 맡아본 분이 있을까요? 아마 없으실 겁니다. 왜냐하면 카시스라는 과실은 굉장히 드문 과실이죠. 우리가 주변에서 보기 어려운 과실입니다. 저 역시 카시스라는 과실의 향은 와인을 접하게 되면서 맡게 된 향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피노누아라는 포도 품종의 와인은 체리, 라즈베리, 딸기, 카시스, 장미향이 난다고 하는데 이걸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을까요? 제일 좋은 거는 우리가 향을 공부할 때 다시 배우겠지만은 시향 도구라고 해서 그 와인의 향을 가지고 훈련하는 도구가 있습니다. 그런 도구의 도움을 써서 우리가 향을 맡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예를 들어서 체리나 딸기 향은 여러분들이 벌써 이미지가 머릿속에 그려지면서 그 향이 자기가 경험해 본 거에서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그 실생활에서 있는 경험과 와인에서 나는 향은 조금 다를 수 있는데요. 이런 건 어떻게 구별하느냐? 본인이 피노누아 와인을 마실 때마다 거기서 나오는 향을 기억하면서 거꾸로 취합해 나가는 겁니다. 즉, 피노누아 와인을 마실 때마다 한번 음미를 하는 거죠. 향을 맡으면서 체리, 라즈베리, 딸기, 카시스, 장미향이 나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뭐 며칠 뒤 혹은 뭐 몇 달 뒤에 또 피노누아 와인을 마실 때 그와 유사한 향이 난다. 그러면 이런 향들이 들어있는 겁니다. 자, 피노누아 와인으로 만든 향이 첫 번째 이런 향들이 나고, 또는 그 와인을 만드는 과정에 오크통을 숙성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오크통을 숙성한 후에 와인에서, 피노누아 와인에서 나오는 향은 목재, 바닐라, 버섯, 계피, 연초, 홍삼 향이 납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 신기하죠? 아니, 와인에서, 포도로 만든 와인에서 어떻게 나무의 향, 연초의 향, 홍삼 향이 나올까? 혹은 버섯 향이 나올까? 너무너무 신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피노누아로 만든 와인 중에서 이런 향들이 나오는 와인이 굉장히 많습니다. 나중에 배우겠지만은 프랑스의 부르고뉴 지역에서 나오는 피노누아 와인들은 이런 향들이 오크통 숙성을 거치면서, 즉 그 포도의 품종과 오크통의 그 내음이 결합이 돼서 이런 향들이 나오게 되는데, 이런 것들이 바로 와인 마시는 즐거움입니다. 와인을 마실 때 그냥 포도 향이 난다, 뭔가 잘못된 겁니다, 사실. 그렇죠? 여러분들 굉장히 이상하죠? 포도로 만들었는데 포도 향이 나오면 이상하다. 그게 바로 와인의 신비로운 경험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피노누아 와인을 장기 숙성 보관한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올해 사서 와인을 5년 뒤, 10년 뒤에 마신다. 이러면 털, 가죽, 숲속, 이끼 향이 와인에서 나오게 됩니다. 이것도 굉장히 생소하죠. 어떻게 와인에서 가죽 냄새가 나올 수 있을까? 나옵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나옵니다. 제가 장담합니다. 물론 이제 모든 와인에서 그 향이 나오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좋은 피노누아로 잘 만든 와인에서는 이런 향들이 빠짐없이 나옵니다.